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저기 긴 영상, 살짝 긴 영상 한번 <laughs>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주제는 고전프라 중에 이제 드라고나라는 로보트 프라모델 키트죠, 그죠? 근데 이 녀석은 제가 이제 어떻게 운 좋게 이제 벌크로 구했습니다. 근데 이 조립 영상을 찍으면은 이제 몇 시간을 찍어야 되고, 또 이제 여름에는 제가 특히 컨디션이 안 좋아 가지고 이제 스태미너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뭐 가을에 좀 선선해지면은 이제 좀 조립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 아직 더위가 있기 때문에 컨디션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해가지고 이제 조립 영상은 아니고 그냥 가볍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근데 이 녀석은 이제 제가 운 좋게 벌크로 구했는데 추억이 있어요. 어떤 추억이냐면은 80년대 이제 아카데미에서 야심차게 한 1,000원대였나요? 그러니까 드라고나 시리즈들이 나왔죠. 근데 이제 드라고나 1도 사고 2도 사고, 그죠? 또 뭐 날개 달린 리프터 형태 이런 것도 사고 그랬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정확하진 않은데 학생 잡지였나? 소년 잡지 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거기서 이제 저는 아카데미제만 만들 때에는 이제 3의 소개가 없으니까 2까지만 있고 끝인가 보다 했었어요. 근데 이제 소년 잡지 이런 데 보니까 3가 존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야, 이게 좀 독특하고 멋있다. 저도 이제 좀 개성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좀 문방구를 찾아봐도 뭐 이렇게 없더라고요. <laughs> 100원짜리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 3에 대해서는. 워낙 또 시골이다 보니까. 그래서 야, 1, 2, 3, 우리 또 한국 사람들이 또 3이라 숫자 좋아하죠. 뭐 게임할 때도 3세판이고, 그죠? 이기든 지든. 근데 이제 그때 그 당시에는 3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이제 문방구에도 없고, 그죠? 또 완전 저기 적극적으로 정열적으로 뭐 지방에 중소도시 가서 또 구해야겠다 이 정도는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뭐 미완의 숙제처럼 남겨뒀는데 이제 제가 운 좋게 이 3를 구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반다이제로, 그죠? 요번에 한번 또 재판했죠. 그래서 이제 그 세트로 거기서 이제 3는 만들었고, 국산 고전프라의 드라고나 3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문방구에 없어서 못 만들었다. 근데 수십 년이 흘러서 이제 이번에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벌크로 구했는데 대략적으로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그런데 뭐 상자도 없고 또 여기 뭐 파츠가 좀 망실된 게 있어 가지고 그런 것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단.
이제 이게 얘가 박스 아트는 아니죠, 그죠? 박스 아트는 아마 이 리프트 달린 게 다른 그 반다이하고 마찬가지일 거고, 요건 설명서만을 위한 일러스트이고, 그 모형 업계에서는 요런 경우는 이제 금액적인 투자 지출을 좀 과감히 하는 경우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박스에 그림을 그리면은 이제 그 아티스트한테 비용을 지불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보통 그 비용을 지불한 박스 아트 그림을 그대로 설명서에 쓰면은 비용이 더 추가적으로 늘진 않는데, 새로운 일러스트가 들어가게 되면은 또 비용을 추가 지출한 꼴이 되니까 과감한 투자를 한 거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다른 박스 아트와 다른 일러스트가 설명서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렇게 봤을 때는 이 원반형 어떻게 레이돔이라고 합니까? 요런 스타일의 헤드를 좀 파악하기는 힘든 어떤 그 일러스트네요, 그죠? 박스 아트에 보면 확실히 알 수 있는데, 그리고 회사는 이게 자생과학이죠, 그죠? 자생과학. 그리고 좀 약간 마이너한 느낌이고, 1:144 스케일 시리즈 넘버 10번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지구연합군 메탈 아머 드라고나 3 리프터 장착형은 이제 뒤에 날개 달린 녀석이고, 이제 반다이치하고 설명서가 거의 뭐 같은 느낌인데, 그죠? 그리고 뭐 설정에 대한 논의들, 뭐 여기는 이제 오피셜 데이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뭐 개발 코드부터 해가지고, 이 드라고나 애니는 저는 조금밖에 못 봤어요. 잘 못, 저기, 대체적으로 제가 긴 애니는 다 못 보는 <laughs> 편이라 가지고 <laughs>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건담 애니하고 가리안 애니, 저기 반도 못 봤습니다. 이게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집중을 못 해가지고 이제 그냥 포기했었는데, 드라고나도 제가 조금 보다 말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드라고나 하면은 애니에서 오프닝 그 연출이 아주 뭐 어마어마하다, 노래도 좋고 뭐 그 정도만 기억에 남습니다. 뭐 그리고 이런 설명들 정지시키시고 좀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리프트형이 좋은 게 이제 추가적인 무장이 더 들어가는데, 그런 이제 arms 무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내부 어떤 구조도라든지 투과도가 이렇게 부분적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헤드 형태 요게 E2 그 정찰기 그런 스타일이죠. 그죠? 그렇게 되어 있고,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뭐 스펙은 뭐 만화 설정이니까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죠? 되어 있고, 한번 설명을 보면은 이런 부분은 참 지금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1번, 2번 해당 카테고리의 파츠를 만들 때, 그죠? 오른팔 1번, 왼팔 2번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버링 되어 있고 나머지 음영 처리되어 있으면 훨씬 이해도가 좋고, 모형을 조립해 나갈 때 내가 어느 부위를 만드는지 확실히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드라고나는 꽤 예전에도 80년대도 꽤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근래에도 재판 그 세트 형태로 나왔던 것 드라고나 2 리프터하고 3 리프터 만들었으니까 이제 좀 이제 감 좀 더 살아났죠. 뭐 크게 부담은 없는 스타일이네요. 그죠? 다만 그때 1,000원짜리임에도 이 폴리 파츠들이 꽤 공격적으로 많이 사용이 돼 가지고 팔 하나에 지금 3개가 사용됐네요. 물론 A타입, B타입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돼 있고 이제 무장 이렇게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 컨셉은 기본형 있고 리프트 하면서 한 번 더 팔아먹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공통되는 어떤 기본형 파츠에다가 추가 파츠 몇 개 넣어 가지고 러너 넣어서 이제 또 수입을 올리는 것이죠. 그죠? 3, 4 해 가지고 또 밝은 부분 오른다리 3번, 왼다리 4번. 근데 구조는 크게 어렵지 않고 사실 한 800원짜리 키트 정도인데 폴리 파츠가 들어가면서 좀 더 뭐 관절의 어떤 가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떤 성능이 좀 up된 그런 느낌이죠. 그죠? 폴리 파츠 쓰면은 좀 덜 거덩거리기 쉬우니까. 그리고 요게 작은 녀석은 이게 뺐다 끼웠다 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 그죠? 프레임에 작은 키트지만은 프레임은 그냥 접착하게끔 인가? 점선은 접착하지 않는 거니까 약간 끼우는 거일 수 있겠네요. 그죠? 꼈다 뺐다 할 수 있나? 그런 느낌이 있고, 왼발의 조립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프레임이 이제 뭐 하프죠. 뭐 전체 프레임은 아닌데 그런 것들이 좀 신선했다라는 게 드라고나로도 기억됩니다. 다섯 번째 몸통하고 이제 헤드, 머리인데 뭐 몸통은 크게 차이 없죠. 뭐 1이나 2나. 그리고 이제 헤드가 이제 특히 이제 특징적인 게 3에서는 이 헤드다. 폴리 파츠 들어가고, 예, 안테나까지. 그 다음에 이제 조합을 하고 이제 기본형이 됐고, 이제 리프트 부분에 파츠 미리 한번 모듈로 조립해 두고, 7번에서 리프터 3에 조립해 가지고 이제 쭉 뒤에 이제 어떻게 보면 백팩이죠. 백팩인데 좀 뭐죠? 좀 우아한 어떤 윙이 달려 있는 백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이게 또 폴딩 되는 거니까 끝단 날개는 이제 접착하지 않도록 하는 주의점 부분들이 있고, 자생과학교재사 저는 거의 인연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이 녀석은 이 회사에서 나온 키트는 거의 안 만들어 본 것 같고, 뭐 아카데미에서 쓰는 멘트 그대로 넣은 것 같습니다. 그죠? 이건 과학교재 특징. 법정 품질 표시에 제조년은 없는데 이게 80년대 나겠죠. 그죠? 자생과학 90년대에는 망해서 없어졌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80년대 아마 키트겠죠. 그죠? 서울시 북가좌동에 소재했었다. 그리고 끝부분에는 panning and panning guide, 스티커도 있으니까 뭐 스티커나 데칼 가야 되겠죠, 그죠? 부품 파츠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만 1이나 2 공유 파츠 정도의 느낌이고, 그죠? 그 설계도를 그대로 활용한다거나, 머리 때문에 요거 두 개 리프트까지는 새로 파야 되겠군요. 여기 이제 다르니까. 도색이 이렇게 좀 말끔하게 되어 있고, 폴리 파츠는 뭐 이렇게 한 개, 뭐 이렇게 폴리 파츠가 많이, 많이 사용되면은 요거 두 벌 들어가 있고, 그렇죠, 그죠? 색칠은 안전 수송 도료를 사용하십시오. 요거 일본 설명서 보면은 그대로 있는 멘트입니다. 그대로 번역인 것 같습니다. 뭐 미스터 합이죠, 그죠? 수송 군제 거면은 스티커 붙이는 방법인데 이렇게 선을 따라 붙이는데, 요게 이제 커팅이 아카데미제도 돼 있었죠, 그죠? 근데 요게 이제 아카데미제는 종이 느낌이었는데 얘는 이제 은박 느낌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여기 폴리 파츠 접착제 들어가 있고, 너무 작아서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죠? 항상 뭐 또 돼지 부분도 노란 거 있으니까 뭐 그거 채우면 되겠죠. 그래서 약간 은박 스티커라 가지고 좀 얇은 느낌이어서 붙이기는 더 좋을 것 같고, 아카데미제는 메탈릭은 아니죠, 블루. 근데 여기 좀 메탈릭 느낌이 나는 블루잖아요, 그죠? 자세히 보면은, 그죠? 메탈릭이죠. 이렇게 보시죠. 펄 같기도 하고 메탈릭. 그래서 자생과학제가 스티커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그렇게 하고, 이게 이제 펀칭하기 좀 까다로운 부분들은 그리고 공장에서 이게 이제 제작자가 알아서 커팅 하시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이제 완성 장례에서 스티커. 야, 멋있네요, 그죠? 이거 뭐 자생과학에서 제작해서 장례로 도색한 거라기보다는 일본 설명서에 있는 거 그대로 쓴 것 같습니다. 이 풍이 느낌이 일본 그 원작의 키트 같네요. 설명서는 다 봤고, 뭐 조립 과정도 사실 복잡한 건 없죠. 그래서 이제 특별한 파츠가 되는 리프터 parts, wing parts인데, 이게 예전에 이제 그 군소회사에서 나온 싼마이 프라들 있죠. 저가의 프라들. 걔들이나 또 좀 그런 군소회사에서 나왔던 좀 중저가형의 완구들 보면은 회색은 회색인데 약간 노란기 도는 회색 있죠. 지금 이게 카메라가 노란기는 좀 많이 안 나옵니다. 근데 노란기 나는 회색, 좀 싼마이 회색이네요, 그죠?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은 아카데미제 만들고 이 녀석 보면은 좀 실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좀 회색도 매끈하고 세련된 회색이 아니라 좀 약간 황변 온 듯한 느낌의 노랗기리한 회색이니까 좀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볼 때는 이제 내가 고전이다 이런 걸 어필하는 느낌. <laughs> 그렇습니다. 확실히 고전 느낌 확실히 나니까 요게 더 부합되는 것 같습니다. 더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되고, 리프터 상하판에다가 뭐 수직 미익 등, 그리고 좀 러너가 좀 떨어졌고, 그 아까 설명서에 나와 있던 배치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그러니까 팔 때 그 러너 배치는 조금 다르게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뭐 예를 들면 이런 애들이죠. 요거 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외곽을 두르는 라운드가 여기 있죠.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이걸 돌려야지 여기 형태가 맞게 되는 거죠. 그죠? 요게 그 부분에, 그죠? 이렇게. 그래서 러너 배치는 이제 좀 약간 다르다, 그런 느낌이고, 이게 이제 폴딩 되는 윙들이고, 근데 비닐이 좀 찢어져 있어 가지고 이제 파츠 두 개가 망실이 됐는데 또 생뚱맞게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요건 뭐죠? 이건 아닌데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뭐 제일과학 마크로스 이런 파츠입니까? 아무튼 제가 챙겨 둘게요. 이렇게 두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미슬, 그러니까 날개 밑에 부착되는 그 미슬하고, 그렇게 러너 한 벌이고, 그걸 이제 pylon, 미슬 부착하는 pylon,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두 개. 제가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비닐은 개봉해도 되겠죠. 개봉하겠습니다. 제가 다이소에서 산 아주 저렴한 미니 가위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어느 순간부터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버리고 다시 이제 그 모닝 글로리 때 옛날에 산 걸로 쓰고 있습니다. 그거에 참 정이 많이 들었었는데, 아쉽네요. 러너 두 벌이 따로 묶여 있었고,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귀차니즘을 이겨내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게 촬영 퀄리티 떨어지더라도 좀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뭐 죄송하지만은 팔 파츠, 발 프레임 파츠인데 확실히 아카데미제보다는 이런 parting 라인, 금형이 상하로 분리될 때 거기 그죠? 그 접합 부분의 그 지느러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더 많고, 그리고 대체적으로 아카데미제는 좀 샤프한 맛이 있는데 얘는 뭉툭한 느낌이네요. 이런 홈이나 음각이나 이런 전체적인 것들이. 그래서 그 실력은 좀 다르다. 근데 아카데미 그 사에서 근무하시다가 나가셔서 혹은 자생과학에 스카우트 되셔가지고 가셔서 파셨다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뭐 같은 퀄리티라 그러면 일단 대강 볼 때는 그렇고, 얘도 지금 노란기가 도는 회색이라 가지고 상당히 저기 클래식합니다. 이건 뭐 <laughs> 그냥 뭐 완구 느낌 나는데 정밀 프라라기보다는 아무튼 대체적으로 뭐 이렇게 어떤 패널 라인이나 이런 게 있을 건 다 있어요. 있지만은 샤프한 맛은 상당히 떨어진다, 그런 느낌이고, 여기 발 부분은 그래도 드라고나의 특징이죠. 이게 약간 엣지 있는 느낌이 들고, 팔 상완 부분도 상당히 뭉툭한 느낌이 있고, 80년대 키트 그 당시 기준으로는 뭐 이제 불만이 없을 건데 요즘 시각은 워낙 애들이 정밀하고 샤프하다 보니까 좀 많이 부족한 느낌도 들죠. 이는 대체적으로 파츠가 지금 망실이 없는 것 같아 가지고 다행입니다. 거의 다 붙어 있는 것 같고, 어차피 비닐이 있었으니까. 또 몸통은 요게 아마 여기 뭐죠, 가슴 부위에 있는 패턴이 조금 다르죠, 그죠? 1, 2, 3가 완전 똑같이 하면은 뭐 욕먹을 수 있으니까, 그죠? 뭐 돌려쓰기. <laughs> 그러니까 조금 디자인이 아마 다르게 되고 전체적인 그 큰 틀은 같을 것이다. 그러니까 몸통에 앞판, 뒷판, 그리고 뭐 이제 무장에 쓰는 팔이라든지 그 하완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어깨 부분, 그리고 아저트 나이프, 그죠? 그거 발 저기 종아리 하단부에 이제 꽂게 되는 거고, 1:100 커스텀 대형에는 여기에 나이프까지 꽂게 되어 있죠. 그리고 좀 금형 파기가 어렸을 것 같은 그런 어떤 그 종아리, 그러니까 아래 발, 다리, 발 아래 부분 아머 이제 커브 무장인데, 여기는 곡면을 꽤 매끄럽게 잘 뽑았네요. 그죠? 아주 굉장히 매끄럽네요. 그리고 스티커를 좀 붙일 수 있게끔 가이드 표시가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아카데미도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그죠? 양각으로 해 주었나요? 아카데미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작업 편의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좀 잘 파준 것 같고, 드라고나 1은 두 줄인데 요거 하나죠, 그죠? 3는 그게 조금 차별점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죠? 허벅지인가? 아, 허벅지 정도 되겠구나. 그리고 나사 있는 방식은 아니고 이제 접착제로 다 끝나는 부분인데, 양이 부족하다. 폴리파츠는 A형, B형인데 A형은 우리가 기본으로 알고 있는 거, 그죠? 원통형의 수직축으로 이제 이렇게 뭐죠? 핀이 나와 있는 부분이고, B형은 원통형인데 내부로 이제 홀이 나와 있는 형태죠, 그죠? 물론 상하로 이제 그 핀이 있긴 있지만, 이런 건 제가 고전프라라든지 뭐 반다이츠 만들면서 잉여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뭐 만들다가 뭐 찢어지거나 하더라도 뭐 보완이 되니까 크게 부담 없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만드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요거는 이제 제가 조금 뭐죠, 잘 안 맞는 부분 또 다듬고 또 이렇게 좀 조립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좀 차분하게 만들어 보고, 만든 다 완성 후에 어떤 조립이나 혹은 가조립 모습 보여드리면은 고전프라 자생과학의 드라고나 3 리프터의 어떤 대강의 그런 모습이나 실루엣도 볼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뭐 추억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그나마 그런 것도 향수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작업을 들어가고 완성 후의 모습 첨부해 가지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